먼저 어제랑 똑같아요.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어떻게 됩니까? 양봉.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양봉이 발생됩니다. 이름 어떻다고요? 세 가지나 있어요. 기억하지 마세요. 편한 거 양봉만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요. 장대 양봉. 여기서도 한 가지 팁 드렸죠. 윤정두가 기준 잡는 기준이 있어요. 어떤 거? 저희 실전에서 써먹는 장대 양봉은 전일 대비해서 일단 봉이 커야 됩니다. 최소 두 배 이상. 그리고 변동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두 배 이상. 변동성이라는 단어 어려우시면 그것도 기억해서 지우십시오. 그리고 혹시 변동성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는 분들의 기준이시라면은 장대 양봉에 대한 기준도 다시 한번 설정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장대 양봉은요, 어제는 그냥 넘어갔지만 오늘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왜? 이 장대 양봉의 흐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의 생각이 많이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칠판을 통해서 장대 양봉의 흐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세 가지 조건이 있을 거예요. 상승 추세, 그리고 횡보 추세, 하락 추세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에서 상승 추세다라고 하면은 장대 양봉이 됐던 아니면 그냥 양봉이 됐던 양봉의 크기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많아져요. 그런데 장대 양봉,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장대 양봉이 상승 추세에서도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평상시 고점 부분에서, 고점 부분에서 평상시 대비해서 봉의 크기가 월등히 커지는데, 그런데 갭이 발생되는 시점. 갭이 발생되는 시점에 장대 양봉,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 추세에 갭이 발생되는 장대 양봉이 나올 경우에는요, 하락 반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캔들을 하나만 놓고 보시는 기준이 아니고요. 두 개, 세 개를 놓고 봤을 때 하락 갭을 메꾸고 돌리느냐, 혹은 하락 갭을 메꾸고 떨어져 내려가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데, 왜 이런 흐름이 나오냐면요. 잘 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이 부분 조금 더 설명하고, 그럼 여기 중립하고 하락을 또 마저 보여드리고 장대 양봉의 생성, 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립에서는 뭐 밑으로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쭉 흘러가겠죠. 그러다가 장대 양봉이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이것은 중기 추세의 상승은 아닙니다. 절대. 이것은 단기적인 상승, 그리고 상승폭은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장대 양봉의 경우는 상승폭이 상당히 제한적으로 밀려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한 이유는 이 중립 추세에서는 장대 양봉이 나타났다라는 것은 어떠한 특별한 호재라는 겁니다. 그 호재라는 게 노출이 되면서 호재가 되겠죠. 아무도 모르는 호재가 갑자기 평상시의 가격에서 표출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노출되어 있는 재료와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든 장대 음봉, 엄청난 악재라면은 점이 나오겠죠. 엄청난 또 호재라면 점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한 장대 양봉의 기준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뭐 엄청난 급등이 나올 것 같은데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흐름에 영향력을 주는 경우밖에 없다. 이렇게 결론을 드리겠고요. 세 번째, 하락 추세에서 나오는 장대 양봉 어떨까요? 기대 심리 굉장히 크죠. 이야, 이거 제대로 올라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강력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전일봉을 놓고 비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전일봉을 완, 장대 양봉이면 당연히 완벽하게 감싸 안겠죠. 근데 이렇게 감싸 안느냐, 혹은 뭐 절반부터 감싸 안느냐, 혹은 밑에서부터 감싸 안아서 양봉이긴 하지만 갭이 아래로 형성돼 있느냐, 이러한 여러 부분, 여러 부분을 따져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하락 추세의 장대 양봉은 방향성이 결정될 수가 없다. 상승, 중립, 하락을 놓고 봤을 때 중립 정도 수준에 놓여질 수밖에 없다. 눈치 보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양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를, 그 이유를 다시 짤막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물론 이제 그림, 예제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텐데, 지금 제가 준비한 자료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생성 과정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잘 이해를 해보세요. 양봉이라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야 돼요. 시초가 대비해서 계속 올라섰다라는 겁니다. 혹은 시초가 대비해서 일부 빠지다가라도 올라섰다는 거고요. 혹은 시초가 대비해서 조금 움직이다가라도 또 올라섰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런 망치형처럼 꼬리가 달린 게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양봉이란 말입니다. 꼬리가 거의 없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갔다? 가만히 있는데 갑니까? 평상시에 좋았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평상시에 좋았다는 것은 무슨 얘기? 평상시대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양봉의 크기가 월등히 커졌다? 혹은 갭이 발생됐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의도적으로 끌어올린다. 혹은 누군가는 몰랐던 재료가 노출이 돼서 그 지점에서 신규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근데 그 신규 세력들은 어떻게 되죠? 기존에 들어왔던 수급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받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해석할 수 있는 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렵게. 음봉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 게 딱 하나만 정립을 해드립니다. 양봉. 그림자가 별로 없는 이 양봉의 경우에는 일.
추세 지속형이다. 어제 배웠어요. 추세 지속형이라고. 추세가 지속된다. 위로든 아래로든 지속된다. 근데 갑자기 양봉이 월등히 커졌다? 아웃될 가능성이 높다. 역발상적인 겁니다. 이게 뭐 구십구 퍼센트 오르는데 일 퍼센트 내려 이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는 가장 좋은 게 뭡니까? 그럼 장대 양봉이래요. 절대 아닙니다. 아시겠죠? 얘는 신뢰도 두 개짜리. 그리고 뭐 추세 지속형. 아시겠죠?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약간 한 템포 쉬어보세요. 한 템포 쉬어보시고 그 다음 그림 보시면서 쉬운 부분들 우리 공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 그림들 보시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그림 보시고 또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을 드리다 보면은 이 부분들이 또 이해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놓고 보겠습니다. 장대 양봉, 양봉이나 뭐 이렇게 조금 꼬리가 조금 달린 상승 삿바형 이러한 부분들 아까 설명드린 거랑 똑같아요. 추세 지속형입니다. 추세가 지속되는 상태에서 나오는 흐름. 아시겠죠? 갭이 발생되거나 하면 조금 위험스러운 거예요, 오히려. 그리고 자, 내려옵니다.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게. 역망치형. 이 역망치형이라는 게 신뢰도가 두 개짜리인데요. 이것도 오늘 제대로 한번 짚어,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망치형 나오는 거. 지금 어제부터 계속 강조드린 게 뭐예요? 이 흐름을 놓고 보자 그런 거잖아요. 이 흐름. 어떤 흐름? 이거, 싸움. 어떤 싸움이 났는지를 놓고 보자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역망치형, 그러면 망치형이나 역망치형이나 똑같은데, 뭐 망치형이 더 중요하니까 그거는 조금 이따 그 그림이 나왔을 때 다시 설명드리고요. 역망치형이라는 거는 이렇습니다. 그죠? 위에 꼬리가 달렸어요. 위에. 위에 꼬리가 달렸는데 그러면 주가의 흐름은 시초가 대비해서 어떻게 움직였겠습니까? 어제 배웠잖아요. 그죠? 어, 이거 잘 아시네요. 이렇게 가서 오릅니다, 먼저. 올라서 어떻게 됩니까? 내리죠. 이게 뭐라 그랬어요? 고점. 이게 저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중요시 놓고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뭐죠? 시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선 시가가 여기가 되겠죠? 시가, 종가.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한다면 어떻게 이해를 하시게 되냐면요. 봉은 무조건 뭐다? 봉은. 봉. 시가와 종가다. 봉은 시가와 종가가 몸통이 되는 거예요. 몸통. 나머지 그림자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꼬리, 고점이나 저점이 형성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봉이 형성됐다는 거는 여기든 여기든 시가와 종가가 형성되는데 제가 기준선, 시가선을 여기다 줬잖아요. 시초가선을. 자, 보시죠. 꼬리 부분이 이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꼬리 부분이. 치고받고 굉장히 강렬한 이 꼬리 부분이, 그림자 부분이 굉장히 길잖아요. 몸통은 작고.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실질적으로 어디서 공방이 났다는 거예요. 이 가격 대비 위에서, 이 몸통 대비, 이거는 적어두셔도 돼요. 뭐냐면 이 몸통 대비 최소 여기가 일이라면은 최소 여기가 이. 그냥 절반 절반 정도는 좀 밋밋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일과 이 최소, 혹은 일과 삼. 이게 조금 몸통이 좀 작아지고, 뭐 너무 작으면 또 안 됩니다. 몸통이 작아지고 꼬리가 길면 길수록 일단은 좋다. 일단은 좋다는 부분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상승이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뭡니까? 반전형이잖아요. 반전형. 추세가 반전됩니다. 올라가든 내려가든 반전이 된다는 거예요. 꼬리가 길면 길수록 반전의 확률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높아진다. 왜? 잘 기억해, 잘 생각해 보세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몸통의 흐름보다 이 윗부분, 기준선 윗부분에서 치열한 공방이 나왔다는 거예요. 꼭 이런 흐름이 아니더라도, 막 이렇게 되더라도. 예? 아시겠죠? 그러한 치열한 싸움이 나고 형성되고 난 이후에 영광의 뭐 상처, 상처라긴 좀 그런데 뭐 상처라고 봅시다. 그러면 이게 어느 시점에서 전환을 주느냐. 자, 이렇게 놓고 보시죠. 어제 분명히 용어는 배우셨어요. 근데 기억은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위에서 형성이 됐을 땐 슈팅 스타, 유성형이라고 합니다. 들으시면 금방 기억나요. 금방. 왜? 유성형 그러면 쉽잖아요. 유성이 날아가면서 꼬리를 달고 날아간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왜 떨어지느냐? 자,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죠. 올라가는데 얘도 이왕이면 갭이 발생되면은 더 그, 뭐라 그럴까, 신뢰도가 훨씬 높아지고요. 하나만 있을 때는 신뢰도가 한 이 정도, 별 두 개 정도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의 봉이 이제 또 앞부분의 봉이 또 연결이 되면 신뢰도는 높아지는데 어찌됐건 하나만 놓고 기준을 잡겠습니다. 신뢰도 두 개인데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죠? 계속 상승을 하는데 여기 요 지점에서, 이게 오늘의 기준이야. 계속 상승을 하는데 더 올라야 되는데 오르지 못하고 여기서 계속 맴돌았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태까지 끌어올렸던 매수 세력의 힘이 소진되어 가고 여기서 차익 실현하려는 세력들의 물량이 나온다는 얘기, 그거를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 시간을 길게 잡은 겁니다. 되셨죠? 그래서 얘가 밀려 떨어질 확률이 높아져서 얼마 동안에 삼백 년 동안의 통계치를 보니까 그렇더라. 그 신뢰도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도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쓰고 있더라. 잘 이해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꾸로 이해되셨나요? 다 이해되셨을 것 같아요. 적용을 좀 적용하시기가 너무 한 개짜리라 밋밋해서 자존심이 있어서 그러신 것 같은데 그 자존심만 버리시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자, 이렇게 놓고 보시고요. 여기에서 똑같은 기준에 발생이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발생이 됐습니다. 여기가 기준선이에요. 쫙 계속 떨어져요. 미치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제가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손절도 못하겠고 아까처럼 그런 모습이 나와줬을 텐데 앞부분에서 못하겠고 못했죠. 그러면 쭉 내려오다가 요 기준 시점이 있습니다. 오늘의 시가예요. 오늘의 시가 대비해서 어이구 장중에 올라갔어. 어찌됐건 올라갔잖아요. 네? 근데 이게 좀 갭으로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밑으로. 오히려 갭으로 나오면 더 좋습니다. 갭으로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갭으로 나와서 어제보다 가격이 뚝 떨어진 상태에서 야 이거 싸다라는 세력이 있으니까 매수가 들어온 거 아니에요. 싸다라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싸다라고 생각하니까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꼬리가 달린 거예요. 근데 공포에 질리신 분들이 어제도 못 팔고 그제도 못 팔고 했는데 막상 반등이 나오니까 지겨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물량이 쏟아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밀려요. 신규 매수 세력도 어? 막 던지네? 싸게 살 수 있는데 내가 왜 위에서 사고 있지? 그래 던져봐. 받아올게. 그래서 받아주다가 이러한 모습. 그러면 아니 꼬리 달려서 이렇게 받아줬으면은 더 사야지 왜 이 어? 머리가 적냐? 몸통이 작냐? 이 밑으로 꼬리가 없죠? 시초가 대비해서 밀리진 않잖아요. 오늘 가격 이상에서는 내가 밑으로는 절대 안 판다 혹은 절대 물량 나오면은 내가 샀지? 안 밀릴 거다. 그 의지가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돌리는 거예요. 강하게 돌리는 겁니다. 어려우시죠? 아닙니다. 윤정두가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어렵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그게 죄송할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굉장히 어려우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신다면은, 그렇다면은 온라인상에서 지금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첨삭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참여하시는 방법 저희 캐스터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듣고 꼭 참여하셔서 나머지 교육까지 확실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